안녕하세요. 서민금융연구원에서 제공하는 아주 쉬운 금융교육 기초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봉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상생활에 꼭 도움되는 금융상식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주제 알아볼까요? 자, 오늘 준비한 주제입니다. 오늘은 개인연금에 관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준비한 주제는 내 몸에 맞는 연금은 어떻게 고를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먼저 개인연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금융감독원이 제시하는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원의 통합연금 포털 사이트에서는요, 가입 목적, 세제 혜택, 그리고 투자 성향 세 가지에 따라서 개인연금을 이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가입 목적입니다. 자, 개인연금은요, 연금의 재원 마련 등 노후 보장을 목적으로 하는 금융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자금 마련이나 아이들 교육자금 마련 등을 위한 그런 금융상품, 예를 들어서 예금, 적금, 보험, 펀드 등과는 가입 목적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제 혜택을 어떤 것을 내가 선호하는가입니다. 첫 번째는 연금저축인데요. 연금저축은 세제 적격 연금이라고 했었죠. 예, 당해년도 연말정산 시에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연금 수령 시에는 어떻게 되나요? 연금소득세를 과세하는 금융상품이라고 그랬죠. 자, 그런데요, 중도 해지 시에는 불이익이 있습니다. 세무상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연금보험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세제 비적격 연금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당해년도 연말정산 시에 세액공제의 대상은 아니다. 그 대신 연금 수령 시에 비과세 조건을 만족하면 세금을 내지 않는 시스템이다. 그리고 중도 해지하는 경우에도요, 다른 수수료의 불이익은 있을 수 있지만 세무상 불이익은 따로 없습니다. 자, 세 번째인데요. 투자 성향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세제 적격 연금 중에서 연금저축 신탁, 그리고 연금저축 보험은 원금 보장을 선호하는 위험 회피형 투자자인 경우에 선호하는 상품이 되겠고요. 그리고 연금저축 펀드는요, 위험 선호형 투자 성향을 가진 가입자에게 적합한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연금보험인데요. 세제 비적격 연금입니다. 자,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일반 연금보험인데 이것은 원금 보장을 선호하는 위험 회피형 투자 성향을 가진 가입자한테 적합하고, 그 다음은 변액 연금보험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투자하는 연금이기 때문에 위험을 선호하는 투자 성향을 가진 가입자에게 적합한 상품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금융감독원이 제시하는 가입 목적, 그 다음에 세제 혜택, 투자 성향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연금을 고르는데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개인연금의 선택에 관해서 자, 계속 도와드리는 전문가로서의 조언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가능한 일찍 시작해라. 일찍 시작해라. 두 번째, 그래서 투자 금액을 늘려라. 원금을 늘리란 얘기죠. 자, 세 번째, 중간에 인출하거나 해약하지 말라. 세 번째였습니다. 자, 이게 일반적인 조언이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한, 한 단계 더 나간 조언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종신 수령 기능이 있는 연금을 한 개 이상 준비해라. 두 번째요, 비과세 기능이 있는 연금을 하나 이상 보유해라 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적인 조언, 일찍 시작해서 투입금액 늘리고 중간에 아, 찾지 마라 말고 종신수령 기능과 비과세 기능이 있는 연금을 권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내가 앞으로 연금을 마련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요. 그 시간 안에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한 가지 이상은 준비하실 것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스스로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를 반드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준비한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예, 내가 가입할 연금의 선택은 누가 해야 될까요? 내 몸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누구죠? 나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할 연금의 선택은 내 몸을 제일 잘 아는 내가 해야 된다 였습니다.